현재 FA 시장에서는 손아섭 제외하고는 계약 또는 은퇴를 하여 FA 미아로는 손아섭만 남았습니다. 손아섭은 KBO 리그 통산 최다 안타의 보유자로 매력 있는 선수지만 왜 계약을 못하고 있는지 알아보겠습니다. 2025 시즌 전체 타율은 2할 8푼 8리로 준수해 보이지만 한화 이글스로 트레이드된 이후 선배성 경기에서 타율 2할 6푼 5리, OPS 0.689로 기대에 못 미쳤습니다. 2024년 무릎 전방 십자대결절 부상 이후 운동 능력이 예전만 못하다는 평가가 있으며 38세라는 나이로 인해 aging curve에 대한 우려가 커진 상태입니다. 원소속팀 격인 한화 이글스가 이번 FA 시장에서 대어인 강백호를 영입하면서 지명타자 및 외야 포지션이 겹치게 되었습니다. 우익수 자리에 웨인 페라자가 버티고 있어 손아섭 선수가 들어갈 자리가 마땅치 않습니다. 그리고 최근에는 지명타자로 나서며 수비의 시간이 거의 없었습니다. 한화가 타 구단과의 sign and trade 가능성도 열어두어 친정팀 롯데 등 다른 팀으로 갈 수도 있지만 현재까지 구체적인 제안을 보낸 구단이 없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현재 한화는 호주, 롯데는 대만으로 스프링 캠프를 떠났지만 손아섭은 아무것도 떠나지 못하였습니다. 과거에 노경은 선수가 FA 미아가 되어 1년간 팀이 없다가 다시 선수로 복귀하였던 일도 있었습니다. 과연 손아섭 선수는 한화 친정팀 롯데 또는 타팀 계약, 그리고 은퇴 중에 어떤 길로 가게 될까요?